현대 그랜저 지엔세븐 이 점 오 가솔린 캘리그래피 등급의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십사 년형의 차량으로 주행거리 만 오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답게 관리 상태 또한 신차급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와 천연 가죽 베이지 시트의 가장 선호도 높은 조합과 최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 등급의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으로 신차 보증도 엔진 미션과 일반 부품까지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마음 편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캘리그래피 전용 그릴, 고급 천연 나파 가죽 시트, ambient 무드 등, 다이나믹 웰컴 라이트, 이중접합 차음유리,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순차점 등 방향지시 등, 십 점 이오 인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모니터, 운전석 에르고모션 시트, 스마트 파워 트렁크 등이 적용되어 있으며 추가 옵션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빌트인 캠이 적용된 하이테크 패키지, 이십 인치 캘리그래피 전용 휠과 피렐리 타이어, 정숙함과 안락함을 더해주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